새번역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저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저는 그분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분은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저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간밤에도 편히 쉬게 해주시고 새벽에 기도하는 자리에 불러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시간 저희들 마음 중심으로 주님을 경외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오백사십육 장입니다. 찬송가 오백사십육 장입니다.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영원토록 주를 찬송하리라. 소리 높여 주께 영광 돌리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세상 염려 내게 엄습할 때에 용감하게 힘써 싸워 이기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영원하신 주의 사랑 힘입고 성령으로 힘써 싸워 이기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성령 인도하는 대로 행하며 주님 품에 항상 안식 얻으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음. 오늘 말씀은 예레미야 십일 장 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예레미야 십일 장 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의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께로부터 예레미야에게 임한 말씀이라. 이르시되 너희는 이 언약의 말을 듣고 유다인과 예루살렘 주민에게 말하라. 그들에게 이르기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이 언약의 말을 따르지 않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니라.
이 언약은 내가 너희 조상들을 쇠풀무 애굽 땅에서 이끌어내던 날에 그들에게 명령한 것이라. 곧 내가 이르기를 너희는 내 목소리를 순종하고 나의 모든 명령을 따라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는 내 백성이 되겠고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리라. 내가 또 너희 조상들에게 한 맹세는 그들에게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주리라 한 언약을 이루리라 한 것인데 오늘이 그것을 증언하느니라 하라 하시기로 내가 대답하여 이르되 아멘 여호와여 하였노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너는 이 모든 말로 유다 성읍들과 예루살렘 거리에서 선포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이 언약의 말을 듣고 지키라. 내가 너희 조상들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날부터 오늘까지 간절히 경계하며 끊임없이 경계하기를 너희는 내 목소리를 순종하라 하였으나 그들이 순종하지 아니하며 귀를 기울이지도 아니하고 각각 그 악한 마음의 완악한 대로 행하였으므로 내가 그들에게 행하라 명령하였어도 그들이 행하지 아니한 이 언약의 모든 규정대로 그들에게 이루게 하였느니라 하라. 여호와께서 또 내게 이르시되 유다인과 예루살렘 주민 중에 반역이 있도다. 그들이 내 말 듣기를 거절한 자기들의 선조의 죄악으로 돌아가서 다른 신들을 따라 섬겼은즉 이스라엘 집과 유다 집이 내가 그들의 조상들과 맺은 언약을 깨뜨렸도다. 그러므로 나 여호와가 이와 같이 말하노라. 보라, 내가 재앙을 그들에게 내리리니 그들이 피할 수 없을 것이라. 그들이 내게 부르짖을지라도 내가 듣지 아니할 것인즉 유다 성읍들과 예루살렘 주민이 그 분향하는 신들에게 가서 부르짖을지라도 그 신들이 고난 가운데에서 절대로 그들을 구원하지 못하리라. 유다야, 네 신들이 네 성읍의 수와 같도다. 너희가 예루살렘 거리의 수대로 그 수치스러운 물건의 제단 곧 바알에게 분향하는 제단을 쌓았도다. 아멘.
오늘 본문에는, 오늘 본문에는 이 고대 중근동, 고대 중근동의 계약서, 계약서 형식의 어떤 모양새를 갖추고 있습니다. 고대 중근동의 계약서 혹은 또, 음, 약속 계약. 이 절에 보면 너희는 이 언약의 말을 듣고, 이 언약의 말, 즉 지금 하나님과 이스라엘 자손들 간에 계약을 맺었는데 이스라엘 자손들이 계약을 어긴 겁니다. 그래서 이 계약서, 너희들이 예전부터 썼던 계약서 보여줄 테니까 이거 보고 확인 좀 해라, 이런 의미의 말씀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삼 절에 보면 이 언약의 말을 따르지 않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라. 지금 계약서의 전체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 계약서 한번 보여줘 봐라. 이 계약서 어기면 저주를 받을 것이다. 그러고 나서 사 절에 이제 계약서 내용이 나오는데, 전에도 말씀드린 바와 같이 계약서 내용에 맨 위에는 뭐가 들어가느냐 하면은 계약서 맺은 당사자, 당사자, 갑은 누구고 을은 누구고 하는 얘기가 나오고, 그 다음에 계약 조항이 나오죠. 뭐 물건을 줄 테니까, 갑은 물건을 줄 테니까 을은 돈을 내거라. 그 다음 만약에 계약이 이행되지 않으면 무슨 뭐 오 퍼센트의 지연 가산금을 붙여가지고 내라, 뭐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자, 그러면 사 절에 보면 그리하면 너희는 내 백성이 되겠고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리라. 누구인지가 나왔습니다. 누구인지가 나왔고, 오 절에 보면 내가 너희 조상들에게 한 맹세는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주리라. 자, 이게 언약의 내용입니다. 하나님께서 너희의 하나님이 되리라. 이집트 땅에서 이끌어내 가지고 나는 너희에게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주겠다. 이게 언약의 조항이지요.
그런데 오늘이 그것을 증언하느니라. 즉 지금 예레미야 시대에 가나안 땅을 차지하고 거기에서 어, 살게 한 것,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한 언약의 조건은 뭐냐면 젖과 꿀이 흐르는 이 가나안 땅을 차지하게 하고 자손들을 많게 하리라 했고, 그 다음에 이집트 땅으로 다 가서 노예로 지낼 때에 이제 야곱의 자손, 야곱의 가족들 칠십 명이 이집트 땅으로 내려가지고 그렇게 노예 생활을 할 때에 거기서 엄청나게 불어나서 장정만 육십만 명이 될 정도로 불어나가지고 그렇게 광야로 끄집어냈을 때에 하나님께서 너희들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에 들여보내겠다라고 언약을 하셨는데, 그런데 오늘이 그것을 증언하느니라. 예레미야 시대에 보니까 백성들이 모래수같이 많아졌습니다. 그 다음에 가나안 땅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오늘이 예전에 하나님께서 하셨던 그 언약을 다 이루어졌다라는 걸 증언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렇게 다 주셨다. 그러면 사람은 뭘 지켜야 되느냐? 내 목소리를 순종하고 모든 명령을 따라야 된다. 이거 지켜야 되는 것이 지금 계약의 내용입니다. 오 절에 맨 끝에 아멘 여호와여 하였노라. 그래서 하나님께서 계약 조건, 내가 너희들 젖과 꿀이, 꿀이 흐르는 땅에 들이게 할 거야. 오늘이, 오늘 너희들 사는 거 봐. 내가 다 지켰지? 예레미야가 아멘 여호와여 맞습니다. 그런데 육 절 유다 성읍들과 예루살렘 거리에서 선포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이 언약의 말을 듣고 지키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원하셨던 이행 조건, 언약의 조건은 너희들은 이 언약의 말을 듣고 지키라 입니다. 그런데 칠 절에 보면 간절히 경계하며 끊임없이 경계하기를 너희는 내 목소리를 순종하라. 왜? 하나님께서는 거룩하신 하나님이시고 그 거룩하신 하나님이 의로 통치하시기 위해서 이 백성들을 끄집어내셨는데, 그래서 가나안 백성, 가나안 땅을 차지하고 있던 이방 민족들의 사악하고 우상 숭배하던 그것들을 <clears throat> 다 쫓아내고 내 백성이다 해가지고 데려와서 살게 했는데 거룩하게 지내고 의롭게 지내야 될 백성들이 안 그런 겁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거룩하지 않고 의롭지도 않은 백성들을 쫓아내시고 내 백성 살게 했는데 내 백성도 의롭지 않고 거룩하지 않고 더럽게 지내면은 거룩하신 하나님과 동행할 수가 없는 거죠. 그럼 벌 받아야 되고 쫓겨나야 되는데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없이 쫓아내신 것이 아니라 끊임없이 경계하고 간절히 경계하기를 내 목소리 들어라, 너희들 나랑 언약 맺었지 않느냐, 이렇게 간곡하게 외치셨는데 팔 절에 그들이 순종하지 아니하고 귀를 기울이지도 아니하고 자기 마음대로 행하고 거역했다라고 나옵니다. 계약서를 보여줬는데 지금 봐라, 너희들 사는 거 있지? 나는 계약 다 지켰다. 근데 지금 너희들 사는 거 봐라, 계약을 하나도 안 지키고 있지? 지금 그 얘기하고 계신 겁니다. 그래서 언약의 모든 규정대로 그들에게 이루게 하였느니라. 지금 계약서, 언약의 조항에 보면 만약에 이것을 안 지킬 경우에 어떻게 된다 라는 그 예를 들면 뭐 배상을 물리고 지연 가산금 오 퍼센트를 더해가지고 이런 것들이 지금 이제 언약의 규정대로 너희들에게 닥치게 될 벌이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십 절에 보면 그들이 내 말 듣기를 거절한 자기들의 선조의 죄악으로 돌아가서, 지금 그 말을, 하나님의 말씀을 어긴 선조들부터 그 이후에 계속 말씀을 어기고 거역한 내용들이 나옵니다. 그러므로 십일 절에 그러므로 나 여호와가 이와 같이 말하노라. 내가 재앙을 그들에게 내리리니. 그래서 이 언약의 조항을 어겼지. 그래서 이제부터는 그 벌을 내가 너희들에게 줄 것인데 너희들이 도망갈래야 도망갈 수도 없고 피할래야 피할 수도 없는 재앙을 줄 것이다. 십삼 절에 유다야 네 신들이 성읍의 수와 같도다. 신명기 육 장에 보면 나는 여호와 유일한 하나님이다 라고 선포하고 계십니다. 유일한 하나님이다. 그러니까 너희들은 이 말씀을 부지런히 자녀들에게 전하고 가르치고 들어오든지 나가든지 가르쳐서 나의 유일한 하나님을 배우고 익히고 그 말씀에 순종하도록 하라고 했는데 그러지 않고 온 성읍의 수와 같이 수도 없는 신들, 아니 유일한 하나님만 섬기면 된다라고 얘기했는데 근데 온 수대로 그렇게 신을 만들어 놓고 아무 생명도 없는 그런 신들을 섬겼다. 이제는 남은 것은 심판밖에 없지요. 안타까운 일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택하시고 그 택하신 백성들을 거룩한 백성 삼으시고 바른 관계를 만들어서 유지하기를 원하십니다. 그 바른 관계를 맺는 방법이 뭐냐면 말씀에 순종하는 거죠. 아무런 강한 것도 없고 잘난 것도 없는 백성을 택해서 너희는 내 백성이다. 그래서 나와 사랑하고 나와 아름다운 관계를 그야말로 에덴의, 나중에 회복할 에덴의 모형을 만들자 해가지고 모든 것을 베풀어 주셨는데 그 모든 것을 베풀어 주시고 그러면 너희가 이 계약 관계 안에 있으려면 내 말을 지켜라 했는데 그 말 다 어겨버렸습니다. 하나님을 배신하고 등졌습니다. 이게 우리가 흔히 그런 얘기죠. 하나님을 믿기는 쉬우나 그렇게 살기는 어렵다. 믿기 쉬운 이유가 뭐냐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택하셨기 때문에, 그래서 너희들 와라 불러주시니까, 와라 하고 불러주시니까 아무런 대가 없이 그냥 믿으면 됩니다. 믿기는 쉬운데 근데 그렇게 살기는 어렵다. 왜 어렵냐면 우리의 본성은 자꾸 이 이스라엘 자손들처럼 기적을 보았고 하나님의 구원을 맛보았음에도 불구하고 내 악한 소욕대로 자꾸만 어긋난 길을 행하는 거지요. 그래서 그렇게 살기는 어렵다라고 얘기하니까 그렇게 어렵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도우심을 바라고 겸손히 엎드리고 따라가면 되는데, 그런데 그러지 않는다는 거죠. 내 욕심은 저거 보면 더 행복할 것 같고 저거 보면 더 내가 빛날 것 같고 라는 그 어리석은 욕심에 빠져서 육신의 소욕을 따르고 또 안목의 정욕을 따르고 그러는 겁니다. 그러면 이렇게 하나님께서 계약 조항을 얘기했을 때 예레미야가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선포를 하니까 이스라엘 자손들이 그걸 듣고 마음에 찔려서 어찌하면 우리가 하나님께 다시 돌아오겠습니까? 회개한 게 아니라 뭐라고 얘기했냐면 너 하나님의 이름으로 그런 거 선포하고 댕기지 마. 오히려 예레미야의 입을 틀어 막으려고 하고 더 얘기하면 죽여뿐다 협박하고 있습니다. 그런 사악한 백성들을 향해서 하나님께서는 말씀을 주셨고, 그리고 예레미야에게 너 이 백성을 위해서 기도하지 마라. 왜? 하나님의 종이 하나님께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불쌍히 여기어야 되는데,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거 기도를 들어주실 마음이 없을 정도로 이 백성이 아주 사악하게 행하고 있다 이거죠. 예레미야 입장이 참 난처하게 됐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야, 너 이 백성을 위해서 기도하지 마라. 아주 못됐구나. 근데 이 백성은 예레미야에게 너 하나님의 이름으로 예언하지 마라. 내가 너 죽여버린다. 이러고 있습니다. 예레미야는 참 난처한 거죠. 그래서 뭐합니까? 우는 거죠. 하나님, 이 백성 살려주세요. 하나님이 기도하지 마라 그랬는데도 불구하고 울면서 기도합니다. 이 백성을 위해서 울면서 기도하고 또 백성을 향해서는 울면서 하나님의 마음을 선포합니다. 이렇게 정말 가운데에서 중재자, 중보자 역할을 했던 하나님의 사람이 예레미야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고난을, 풀무불 같은 그런 고난을 이집트에서 주신 것은, 풀무불이 원래 뭐 하는 겁니까? 금속을 태워 없애는 게 아니라 금속을 연단하여서 아주 순수한 금속으로 만들어내는 게 풀무불입니다. 근데 앞에 보면 사 절에 쇠, 너희 조상들을 쇠풀무 애굽 땅에서 이끌어내던 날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자손들을 연단을 해서 아주 순수하게 만들려고 고난을 주고 그걸 통해서 불순물들을 다 짜내고 정말 귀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만드시는데, 그러고 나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아름다운 관계로 에덴을 예표하는 관계로 된 것이 아니라 이들은 오히려 하나님을 거역하고 배신하고 우상을 잔뜩 갖다 섬기는 그런 사악한 짓을 해버렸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날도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에덴에서와 같이 하나님과 동행하며 하나님과 아름다운 교제를 나누는 그 사랑의 관계를 원하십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갈 길은 명확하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불순종하는 사람들이 있겠지만 우리는 이 말씀을 들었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가 아름답게 다시 회복될 수 있도록 말씀을 따라 기도하며 일상생활 가운데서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행하는 그런 사람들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전 믿음의 조상들에게 선포하셨던 대로 오늘날도 저희들에게 이 선포되는 주님의 말씀이 있사오니 주님, 오늘도 이 말씀의 테두리 안에서 주님과 아름다운 관계를 맺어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